꼭, 그리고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의 제목, 일본 한국 필요 없다면서 조롱, 혐한할 때는 언제고 밥줄 끊기기 시작하자 다시 한국을 찾는 현재상황, 한국 아니면 사실상 대체 불가능, 일본 반응 망연자실, 모든 수를 총동원 한국 관광객 잡기 프로젝트 시작 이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경제가 결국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올해 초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한국인 특수를 누리던 일본 여행지들이 한국인들이 현재 없어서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작년만 해도 셀 수 없을 정도의 한국인들이 일본 여행을 많이 갔었고 실제 이로 인해 일본은 아주 많은 큰 혜택을 누려왔습니다. 하지만 일본 수출 규제 이후 한국인 관광객 급감으로 일본 지역 경제가 아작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이런 상황에서 한국인 관광객들이 올려주는 매출이 큰 의미가 없다면서 굳이 한국인들이 안 와도 된다는 조롱조의 표현까지 써가면서 한국을 깎아내리던 일본이 결국 특단의 대책을 내놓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일본 전체를 봤을 때 실제 9월에는 이번 연도 8월보다 관광객이 약 10만 명 정도 줄어들어 20만 명 수준으로 줄어들었고 작년 동월 대비 약 60% 정도 줄어들어 실제 일본 내에서 한국인 관광객들을 이전보다 쉽게 찾아보기는 확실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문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 측의 파렴치한 대응 때문인데요. 오히려 일본 정부는 한국과 대결을 하기 위한 구도를 지속적으로 짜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일본 관광청에 따르면 한국인 관광객으로 인한 매출 타격이 실제 크지 않다고 관광청장이 나와서 발표를 했는데요. 특히 일본 언론에서조차 한국인들의 소비 행태를 조롱하는 형식으로 말을 내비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인당 7만 8천엔 정도밖에 쓰지 않는다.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실제 요미우리 신문에서는 한국 여행객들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일본으로부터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실제 체류 일수가 적어지게 되어 따라서 여행 중 1인당 방일 소비액이 굉장히 적은 것이 특징이다. 따라서 한국인들의 소비로 인한 피해는 크지 않다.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인당 7만 8천엔이라고 치면은 한 78만원에서 80만원 쓰는데 이게 적지 않은 금액인가요? 이런 발언 때문에 현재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잘못된 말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업주 기준 매출의 10%가 순식간에 급감하게 된다면 매출뿐만 아니라 분명 순이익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업주 대부분은 따라서 이 10%의 매출 감소를 채우기 위해 대부분 노력을 하게 되고, 이에 따라 또 대부분 투자를 통해 방향성을 바꿔 이 매출이 급감한 10%를 메우려고 하는데요. 사업을 해보신 분이라면 매출의 10%라는 이 부분이 얼마나 큰 부분인지 분명 아실 테고, 일본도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일본 요미우리 신문에 또 따르면 한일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일본의 주요 수입원인 관광업에 있어서 영향이 현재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일본 소도시 및 지방경제의 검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분명 일본 전체를 따져 봤을 때에는 한국으로 인한 매출 자체가 크지 않을 수는 있어도 기존 한국인이 찾던 소도시의 경우만 따져 봤을 때에는 엄청나게 큰 타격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일본은 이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사실상 정부에서 대책 없는 발표를 하고 있어 오히려 한국인들의 분노만 사고 있다는 지적이 대부분입니다. 실제 일본 소도시들은 연합을 해서 이번 사태가 장기화될 것을 예상하고 있어 한국 이외의 국가에서 관광객 모집에 힘을 쏟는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앞서 가장 큰 피해 지역 중 하나라고 말씀드린 이 홋카이도의 경우는 결국 금융기관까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지방은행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홋카이도의 지역은행인 호쿠요 은행은 한국인 관광객 감소로 인해 입은 타격을 메꾸려는 홋카이도 관광사업자들을 위해 실제 자금 지원까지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이 호쿠요 은행과 홋카이도 행정처는 약 3천만 엔 정도, 한화 기준 약 3억 3천만 원 정도 수준의 긴급 대책 예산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반응이 좋지 않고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홋카이도 전체를 봤을 때 관광산업이 발달한 지역인데 고작 이 3억 원이라는 긴급 예산밖에 편성되지 않았다고 문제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수많은 관광업 종사자들이 있는 가운데 3억 원이라는 돈은 콩 한 쪽도 안 되는 수준의 예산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홋카이도 관광업 종사자들은 일본의 행정 문제에 대해서 탁상행정이라면서 아주 많은 질타를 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3억 원의 돈을 투자해도 문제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실제 홋카이도 같은 경우는 외국인 관광객 25%를 한국인이 차지했는데요. 이 줄어든 관광객 25%를 메우기 위해서는 사실상 다른 나라 사람들로 채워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단지 지리적 이점으로 인해 여태 한국인들이 일본을 찾은 것인데 한국인들이 선호하던 이유를 대체해줄 만한 나라가 사실상 없기 때문입니다. 홋카이도의 노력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중국 여행 사이트 등과 협력해서 홋카이도를 장황하게 소개하는 컨텐츠 등을 만들어 올려서 환심을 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뭐 중국인들이 홋카이도를 장악하면 좋긴 하죠. 예, 실제 쉽지 않다는 반응입니다. 중국 여행객들의 경우 대부분 단체 관광을 선호하는 편인데 특히 일본을 찾는 중국인의 경우 어느 정도 재력이 갖춰진 사람들로서 쇼핑몰이나 대도시 도쿄, 오사카, 교토 정도 등 대표적 명소만 찾는 특징이 있기 때문이죠. 일본의 돗토리현 또한 현재 홋카이도와 마찬가지입니다. 한화 기준 약 30억 수준의 자금을 저리로 지원하는 조치까지 발표했는데요. 결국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인들의 관광객 감소가 일본 전체적으로 봤을 땐 절대 크지 않아 보이겠지만 지역 경제적으로만 따져봤을 때는 실제 이렇게 긴급 기금을 조성하고 긴급 예산을 투입해 돈을 빌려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분석해 보면 사실상 일본 경제가 굳이 하지 않았어도 될 일에 대해서 한국인으로 인해 하고 있다는 점이며, 분명 이는 투자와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고 투자와 같은 맥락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한국인 관광객 급감이라는 메울 수 없는 구멍을 지속적으로 메우기 위해 투자를 해야 한다는 모습인 겁니다. 그리고 또 일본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인 외에 다른 관광객들을 유치하겠다고 나선 지자체가 현재 한둘이 아니라는 건데요. 이 각 지자체 내에서도 특히 숙박시설을 운영하고 있는 일본인들은 현재 굉장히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실제 몇몇 호텔 및 게스트하우스의 경우는 한국인을 유치하기 위해 할인을 하고 있었는데요. 결국 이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서로 피 흘리는 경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한국인 관광객 유치하려는 할인이 점점 더 그 폭과 그 대상이 넓어져 다른 국가에게까지 현재 번지고
전문 칼럼니스트 데이비드 이고나티우스가 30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 미군 철수를 만류했다고 주장했다. 아베 총리는 지난 28일 지병인 궤양성 대장염 재발로 퇴임을 발표했다. 이고나티우스는 이날 칼럼에서 아베는 트럼프 대통령의 변칙적인 행동을 관리하는 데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지도자였을 것이라 일본의 안보는 누가 집권하든 미국과 좋은 관계를 맺는 데 달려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 했다. 그러면서 그는 일본과 미국의 이익이 되는 합리적인 정책을 위해 미묘하게 트럼프를 구슬렸다고 했다. 아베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뒤 가장 먼저 뉴욕의 트럼프 타워로 달려가 트럼프를 만난 지도자였고 미북 정상회담 후 트럼프를 노벨상 수상자로 추천하는 등 아부 전략으로 트럼프의 마음을 얻었다. 이고나티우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수시로 일본의 대미 무역 흑자를 비판하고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압박했지만 결국엔 아베가 요청하는 대로 해줬다고 전했다.
아베는 일본 주둔 미군 기지 없이 태평양을 방어하는 것이 얼마나 더 비쌀지 트럼프에게 상기시키면서도 미국 젊은이들이 일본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있는 것에 감사하다며 설득했다는 것이다. 이그나티우스는 또 일본 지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 미군 철수를 만류할 수 있었다고 했다. 아베가 주한 미군의 중요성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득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다만 아베가 주일미군의 중요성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주한 미군 철수 반대의 뜻도 함께 밝혔을 가능성이 있다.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이날 WP의 기고문을 싣고 아베는 북한의 핵, 생물, 화학 무기 프로그램과 탄도미사일 능력의 제거를 끈질기게 추구했다. 그는 트럼프, 김정은의 황홀경 속의 길을 잇기보다는 대통령을 현실과 가까운 곳에 묶어놓는 무거운 금속 체인과도 같았다고 했다. 그는 또 아베는 역내와 그 너머에서 패권을 장악하려는 중국에 맞서는 워싱턴의 자유롭게 개방된 인도, 태평양이란 구호를 실제로 창시한 사람이라고 했다. 미국의 중국 포위 전략을 뜻하는 인도, 태평양이란 용어는 일본이 고안했고 이를 미국이 받아들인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밤 트위터에 방금 내 친구이자 곧 사임을 앞둔 아베 신조 총리와 멋진 대화를 나눴다며 신조는 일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총리로 기억될 것이라는 글을 올렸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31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아베 총리가 오전 10시쯤부터 약 30분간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회담을 열었다고 밝혔다. 그러나 아베 총리의 외교정책에 대한 비판도 나왔다. 마이클 그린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선임 부소장은 일본 아사히 신문의 한국에 대한 대응은 실패라 한미일 안보체제는 동아시아 안정과 안보에 직결되는 문제라고 했다. 한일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강제징용 배상 문제 등으로 갈등을 빚으면서 미국 입장에서 중요한 한미일 삼각협력체제를 흔들었다는 지적이다. 월스트리트저널도 지난 28일 사설에서 트럼프와 아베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위안부 문제 등 한국과의 갈등을 아베 외교 실책으로 꼽았다. 아베 이번 사퇴가 자신의 정치적 스캔들을 피하기 위한 것이란 지적도 있다. 나카노 고이치 일본 조치대 교수는 이날 뉴욕타임스에 게재한 아베 신조는 병들었다. 하지만 이게 그가 사의를 표명한 유일한 이유일까라는 제목의 칼럼에서 아베 총리가 사의를 표명한 실제 이유는 코로나 대응 실패와 각종 정치 스캔들에 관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라고 분석했다.
WP 칼럼니스트 아베 트럼프의 주한 미군 철수 만류 지병을 이유로 중도 사임을 발표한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주한 미군을 철수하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만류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 데이비드 이고나티우스는 30일 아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동맹이었다는 칼럼에서 아베는 트럼프 대통령의 변덕스러운 행동을 관리하는 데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지도자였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고나티우스는 그는 일본의 안보는 누가 집권하든 미국 정부와 좋은 관계를 맺는 데 달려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일본과 미국의 이익이 되는 합리적인 정책을 위해 교묘하게 트럼프를 구슬렸다고 전했다. 이고나티우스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아베 총리를 만날 때마다 일본의 무역 흑자에 대해 그리고 일본이 주일미군 주둔 비용을 전적으로 부담하지 않는 것에 대해 창방설을 늘어놓았다고 한다. 그러면 아베 총리는 미국이 일본 내 기지 없이 태평양을 방어하는 것이 얼마나 더 많은 비용이 들지 트럼프 대통령에게 상기시키면서도 미국 젊은이들이 목숨을 걸고 일본을 지키고 있는 것에 감사를 표했다고 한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창방설을 멈추고 아베 총리가 요청하는 것을 들어줬다고 이고나티우스는 전했다. 이고나티우스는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 미군 철수를 만류할 수 있었다고도 전했다. 다만 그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다. 이고나티우스는 아베 총리는 트럼프와 친분을 유지하기 위해 일본의 과거에 대한 괴로운 발언을 견뎌야 했다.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 후에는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평화상 후보로 추천해달라는 요청마저 받아들여야 했다고 전했다. 그는 아베 총리는 미국에 비록 후퇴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세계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의 사임을 맞아 우리는 미국의 안보가 좋은 동맹국에 달려있다는